네, 안녕하세요. 베트남 트렌드 리뷰입니다. 오월 한 달 동안 동남아에 어떤 이슈들이 있었는지 함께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홍콩 보안법 논란입니다. 지난 이십이일 중국 인민전국대표회의에서 홍콩 보안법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국가 안전을 위해하는 행위나 그러한 활동들을 예방 및 차단하고 처벌한다는 내용의, 어, 법률 제정입니다. 즉 중국에 반하는 어떤 행동을 하거나, 어, 그런 시위에 참가만 해도 처벌을 받게 된다는 법, 법안입니다. 해당 법률은 이십팔일 표결에 붙여질 예정이고, 어, 통과될 경우 유월 말에 법률이 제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홍콩에서는 코로나 확산에도 불구하고 지금 시위가 한창이죠. 중국 역시 강경하게 대응하면서 시위가 계속 격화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법률이 갑자기 등장하게 된 이유는, 어, 사람들이 추측하기로 이제 구월 홍콩 국회의원 선거에서 반중 의원들이 대거 등장하게 되면 홍콩에 대한 지배력이 좀 더 떨어질 수도 있다는 판단하에 그 국회의원 선거 전에 사전적으로 그것을 첫 차단하려는 전략이 아닌가 그렇게 조심스럽게 추측하고 있습니다. 태국의 유월 말까지 비상사태가 연장됐다는 소식입니다. 태국 정부는 오월 말까지 비상사태를 선포한 적이 있었는데요. 어, 이 비상사태를 유월 말까지 한 달 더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현재로서는 코-, 태국에서 코로나 숫자가 한 자릿수이기 때문에, 어, 일부 식당들이나 쇼핑몰 같은 경우는 이제 영업을 허가해줬지만 아직까지 많은 부분에서, 어, 영업을 중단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태국 정부는 코로나가 진정세에 들었지만 아직 긴장을 늦추지 않아야 한다고 비상사태를 한 달 더 연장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국제선 운항도 한 달 더 미뤄지게 됐습니다. 아무래도 코로나가 좀 더 진정이 된다면 칠월 정도에는 태국의 국제선 운항이 가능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오월 이십팔일 현재 태국의 코로나 총 확진자 수는 삼천오십사 명이고 사망자 수는 오십칠 명인 상태입니다. 인도네시아 라마단 기간이 종료 후 코로나가 더 확산이 되지 않을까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이슬람 국가 인도네시아는 라마단 기간이라는 이제 금식 기간을 가지게 되는데, 어, 이 기간이 오월 이십오일에 끝이 나게 됩니다. 보통 인도네시아에서는 이제 라마단 기간이 끝난 후 십 일 정도 이제 대규모 축제를 열게 됩니다. 라마단이 끝나고 마음껏 사람들이 먹고 마시며 즐기게 되는 축제죠. 이때 약 이천오백만 명 정도가 귀향길에 오르고 여러 사원들에서도 합동 기도 집회를 열게 됩니다. 그런데 이번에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인도네시아 정부는 이러한 대규모, 어, 행사들도 모두 취소시키고 십 일간의 연휴도 이 일로 축소시키면서 강경하게 코로나 확산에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귀향길에 오르고 있고 상당수의 수도원에서는 합동 기도회를 강행한다고 밝혔습니다. 각 마을에서도 이제 국소적으로 계속 지역 축제를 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보건당국은 제발 집에 있으라고 당부를 하고 있지만, 어, 코로나 사태가 더욱 확산이 되지 않을까 우려하고 있습니다. 오월 이십팔일 인도네시아 코로나 총 확진자 수는 무려 이만 삼천팔백오십일 명이고 사망자 수는 천사백칠십삼 명으로 아직도 확진세가 줄어들 기미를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으로 타이항공의 법정관리 사건입니다. 태국 정부는 오월 십구일, 어, 정부 회의에서 국영항공사인 타이항공의 법정관리 회생 절차에 들어갔다고, 어, 발표했습니다. 사실상 타이항공이 파산 절차에 들어간 것입니다. 타이항공은 지난 삼 년간, 어, 적자 상태에 빠져 있었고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이 경영난이 더욱 극심해지면서 법정관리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해당 법정관리로 인해 타이항공은 이제 삼십 퍼센트 정도 이제 직원들을 감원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 태국 정부가 가진 지분의 일부를 매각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아마 이제 더 이상 국영항공사의 타이틀은 박탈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우버의 싱가포르 아태지역 본부의 폐쇄 소식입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어, 우버는 동남아 운영권을 그랩에게 넘겼습니다. 하지만 아태지역 본부는 싱가포르에 그대로 두고 있었죠. 아태지역 같은 경우는 이제 동남아뿐만 아니라 인도와 이제 한중일 아시아 전체를 어우르는, 어, 아태지역 본부가 싱가포르에 있었습니다. 우버는 아태지역 본부를 포함한 전세계 사십오 개의 사무소를 폐쇄하고 삼천여 명의 직원들을 감원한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아태 지역 본부 같은 경우는 새로운 지역에서 다시 오픈을 할 것이라고 밝혔는데 아직까지 어디에 오픈할지는 정해지지 않은 상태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베트남 수능 부정 사건 소식입니다. 이 년 전 베트남에서 일어난 수능 부정 사건이 최근에 다시 불거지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유월 치러진 베트남 수능 시험에서, 어, 한 지방 고위 공무원들의 자녀들이 점수를 조작하여 학교에 진학을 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굉장히 베트남에서 떠들썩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어, 그 사건이 재판이 계속되고 있었는데 최근 열린 재판에서 점수 조작의 대가로 사억 동, 우리나라 돈으로 약 이천만 원의 대가를 받고 점수를 조작했다고 밝혀지게 되면서 최근에 다시 이 사건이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해당 사실이 알려지면서 이제 베트남 에스엔에스에서는 굉장히 많은 네티즌들이 분노를 하고 있습니다. 쉽게 조작이 되었다는 점과 자녀들을 공안학교로 보내려고 했다는 점을 들어 그런 부정부패에 대해서 이제 사람들의 분노가 쉽게 사그러들지 않고 있습니다. 어, 해당 사건들의 자녀들은 지금 뭐 자퇴를 하거나 퇴학 조치를 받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동남아 소식들을 계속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베트남 트렌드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